될 거예요. 그렇지. 멀쩡한 사람이라면 이쯤에는 의자를 미친놈! 이거는 좀 선 넘은 거 아니냐? 아니, 아, 저장이 된 거야? 그래서? 아이, 개, 와. 아, 이게 쫄려서 쉴 수가 있나. 아, 이럴 수가 있나. 아니, 이렇게까지 그 쌍놈 새끼일 필요가 있나? 조금 그렇습니다. 기분이 굉장히 멜랑콜리하고요. 와, 이제 의자도 못 믿으면 누굴 믿어야 돼? 아, 저 함정을 해제할 수 있대요? 그럼 지금은 처맞는다는 얘기잖아. 아, 그치, 메트로베니아의 요소는 아니지. 나름대로 반전이라고 생각해서 넣었겠죠? 이러니까 욕을 처먹지라는 생각이 스멀스멀 들기 시작했는데, 아, 그치. 약간 그 메트로베니아에서의 의자는 그런 거잖아? 아, 여기는 안전해 의 그런 의미잖아? 거의 뭐 평화협정이라고. 저걸 건드리는 거는 좀 선 넘지. 아, 여기 의자? 아이, 미친. 아, 여기가 거기였구나. 아, 나의 학습 능력? 어떻게 된 것인가?